결국 톨스토이의 이반 일리치의 죽음 독서 모임을 하고 왔습니다. 혼자서 읽었다면 전혀 찾지 못했을 힌트들이나 전혀 느끼지 못했을 지점들을 느낄 수 있어서 독서 모임이 참 좋았습니다. 철학과를 전공하신 분이 계셔가지고 철학 이야기가 몇 번 나왔었는데요. 하이데거가 죽음으로의 성구라는 이야기를 하면서 신이 있는 위의 위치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아래로부터의 삶을 생각을 해야 한다. 그리고 죽음을 생각하면서 이 아래로부터의 삶을 생각하는 것 없이 사는 것은 비본래적 실존 상태라고 한다. 라는 이야기를 해주셨지만 어려워서 이 정도만 <laughs> 이해했습니다. 또 이때 이 작품이 쓰인 19세기는 신이 준 계급 사회, 어떤 성직자, 왕 이런 계급 사회에서 중산층이라는 것이 생겨나면서 인간 스스로의 힘으로 이 계급을 뒤집을 수 있었던 시대가 도래를 한 거죠. 그래서 이반도 중산층으로 이렇게 설정이 된 것이 의미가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반이 더더욱 사회적 명예와 지위에 집착을 했을 것이다. 신이라는 것이 서술되지 않은 작품이 그때에 조금씩 조금씩 나오기 시작했는데, 그러한 작품들 중에서 초반에 스타트를 끄는 것이 아마 이 작품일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또한 이반이 사다리에서 떨어지게 됨으로써 병을 얻게 되고 죽음의 시작이 되는데, 사다리를 올라가는 그 상승의 단계가 인간적 성찰 없이 이루어지다가 추락하게 되는, 하락하게 되는 그러한 것이 함께 접목이 된 장치일 것이다 라는 내용이 있었습니다. 그 다음 약속에 나가기 전까지 이 책을 보면서 영상을 편집하고. 맛있겠다요. 독서 모임 때 가지고 갔던 커피. 여러분, 환경을 위해 텀블러를 사용합시다. 그 인간의 멸망을, 나의 멸망을 1분이라도 늦출 수 있지 않겠습니까? 텀블러를 사용합시다. 또 소이라떼를 테이크아웃 해가지고 출근을 하고 있습니다. 소이라떼에다가 바닐라 시럽 한 번 넣는 것을 좋아하는데 이게 또 오늘의 행복입니다. 가서 일 열심히 해야지.
제가 이제 새롭게 영상으로 제작을 할지 안 할지는 모르겠는데 최근에 읽었던 구의 증명과 지금 읽고 있는 지적 대화를 위한 넓고 얕은 지식, 그거와 최근에 또 읽었던 사피엔스, 이런 것들이 하나로 맞닿아지고 있어요. 구의 증명에서 구와 담이 그러한 결론을 지을 수밖에 없었던 그런 행동을 할 수밖에 없었던 그런 상황으로 밀어넣은 사회 시스템이나 우리 세상의 구조에 대해서 생각이 좀 많아지더라고요. 그러면서 오늘 학교 도서관에서 요것들을 빌려와 봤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첫 피아노 레슨이 있는 날이라서 집에 가서 경건한 마음으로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요즘에 출퇴근길에 듣고 있는 오디오북이 있는데 밀리의 서재에 있는 책이거든요. 작가 마태님의 습기라는 스릴러 소설인데 그거를 1.5배속으로 들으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집에 오니까 또 새로운 책이 도착해 와 있네요. 첫 번째 책은 테드 창의 당신 인생의 이야기입니다. 요거는 구독자분께서 추천해 주셔서 샀고, 근데 이제 구독자님의 추천 전부터 워낙 많이 들었던 작가님이어서 도전을 해보고 싶어서 구매를 했고요. 그 다음은 가즈오 이시구로의 남아 있는 나날입니다. 최근에 읽었던 톨스토이의 이반 일리치의 죽음과 연결이 조금 될 것 같고요. 물론 누군가가 죽음을 맞닥뜨리는 이야기는 아닌 것 같지만 그래도 조금 연결이 될 것 같고, 또 이것도 구독자님께서 추천해 주신 거예요. 제가 가즈오 이시구로의 클라라와 태양을 소개하는 영상을 올렸을 때 다른 가즈오 이시구로의 작품도 좋다라고 하시면서 이 작품이 참 좋았다 추천을 해주셔가지고 구매를 했고요. 그 다음 책은 미셸 푸코의 감시와 처벌입니다. 요거는 제가 최근에 읽고 있는 어딨지? 최근에 읽고 있는 김현경 작가님의, 김현경 교수님의 사람, 장소, 환대, 요거를 읽다가 중간에 이 책이 인용이 되었는데 너무 궁금하더라고요. 또 제가 존경하는 같은 과 선생님이 계시는데 서울대 대학원도 나오시고 이런 똑똑한 분이 계시는데 그분이 요 책을 작년에 읽고 계셔가지고 재밌다고 하셔가지고 염두에 두고 있었는데 이 책에서 한번 인용이 돼서 구매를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우선 첫 번째 지점에서 온 책은 요 세 권이고 이제 두 번째 상자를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중고 서점에서도 세 권의 책을 구매했는데요. 첫 번째는 제일 얇은 거다.
오! 프란츠카프카의 변신을 샀습니다. 이거는 꽤나 책이 제가 조그말 줄 알았는데 크네요. 아이고, 김민규 씨가 중고서점에 파셨나봐요. 김민규 씨 잘 읽겠습니다. <laughs> 어쨌든 좀 귀엽다. 이 name 스티커가 붙어있는 중고서적은 처음 받아봐요. 어쨌든 요거는 문학동네에서 나온 판인데 이게 중간에 일러스트가 이런 식으로 그려져 있는 변신입니다. 요거 프란츠 카프카의 변신도 김현경 교수님의 사람, 장소, 환대 그 책에서 인용이 되었고 사람의 내면성에 대한 이야기를 언급하면서 나온 책이어서 제가 이 작품은 대학교 때 과제 때문에 읽었던 기억이 있어요. 그래서 좀 전체적인 맥락이나 그런 거는 알고 있지만 프란츠 카프카님이 글을 잘 쓴다는 것도 알고 있지만 획기적인 글을 쓰셨다, 획기적인 이야기를 쓰셨다는 것도 알고 있지만 이 안에 담겨있는 의미를 제가 스스로 묵상해 본 적은 없어요. 그래서 이번 기회에 한번 사봤고 이것도 천천히 한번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책은 요거는 무라카미 하루키의 달리기를 말할 때 내가 하고 싶은 이야기입니다. 이 책은 이제 다음 독서 모임 지정 도서로 지정이 되어서 구매를 했고요. 사실 이 책 하나만 찾다가 결국에는 한 권이 아니라 6권을 사게 되었다라는 후담이 있습니다. 무라카미 하루키 씨가 달리기를 평생 동안 많이 해왔다고 해요. 글 쓰는 일은 체력을 요하는 일이다 라고 하면서 체력을 키울 겸 그리고 그 안에서 인생을 느끼면서 달리기를 하셨다고 하는데 전 세계 곳곳을 돌아다니면서 달리기 마라톤에 참석을 하셨다고 해요. 그때에 달리면서 뛰면서 들었던 생각이나 그때의 장소와 느낌에 대한 묘사가 이 안에 담겨 있을 것 같고요. 요거는 어쨌든 독서 모임 후에 또 나눌 얘기가 생기면 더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책은 이언매큐언 작가의 속죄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북튜버 데이지님께서 진짜 진짜 재밌게 읽었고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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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미가 있으면서 재밌었다라고 추천을 해주셔서 요거 구매해봤고요. 요거에 중고서점에 살려고 장바구니에 넣어놓으면 금방 품절되고 또 금방 품절되고 해서 구하는 데에 조금 이 지점을 사용할지 저 지점에서 살지를 꽤나 왔다 갔다 했던 책입니다. 일단 이언 맥큐언의 다른 작품들이 밀리의 서재에 몇 권 있긴 하던데 속죄는 없어가지고 종이책으로 한번 사야겠다. 제가 좋아하는 북튜버님의 초이스를 나는 신뢰한다 라고 생각하면서 종이책 소장을 선택하였습니다.